오늘은 요즘 가장 핫한 타워 빡종타에서 트롤 몰카를 해볼 겁니다. 계획은 아주 간단합니다. 먼저 탐험대원 친구들을 빡종타로 초대하고 오늘 탐험 목표는 빡종타 완주다라고 알려줄 거예요. 하지만 탐험대원 친구들은 모르는 사실이 하나 있죠. 제가 먼저 올라갈 트롤 구간에서 끊임없이 방해할 예정이라는 거. 물론 트롤짓만 하면 재미없겠죠. 그래서 트롤짓을 많이 해주다가 탐험대 전원이 빡종타를 완주할 거예요. 과연 꽥꽥 탐험대는 꽥의 트롤 몰카를 이겨내고 끝까지 완주할 수 있을까요? 얘들아, 점프맵 탐험하러 가자!
야, 뭐야? 너 잼못타 하려고?
아이, 잼못타 좀 그만 좀 해. 지겨워 죽겠어. 그치, 친칠라? 어, 맞아. 어, 지겨워 죽겠어.
<laughs>
야, 잠깐만. 친칠라 고문당하는데 똥 위에 지금 친칠라. 야, 이거 동물학대 아니야 이거?
아이고, 아이고.
아니야, 아니야. 지금 이거 좋아하는 거야.
아이고, 똥냄새.
이 초코 아이스크림이야.
초코 아이스크림이라고?
어.
누가 머리에 초코 아이스크림을 올리고 다녀?
그치, 친칠라. 어, 맞아, 맞아, 맞아.
잼못타가 아니라 빡종타 할 거야. 빡종타. 빡종타가 유행이래, 유행.
엥? 빡종타 그게 뭐야? 빡종하는 건가? 깨면?
아, 일단 와보면 알아. 와보면 알아. 가자, 가자, 가자. 야, 친칠라 데리고 올 거니?
어, 가자, 친칠라.
<laughs>
아, 이거 동물학대 같은데 이거. <laughs> 가자, 가자, 가자,
그래, 가자고.
아, <laughs> 가자.
가자. 자, 지금 꽥이 탐험대원 친구들보다 먼저 빡종타에 왔거든요. 우리 꽥꽥이 친구들도 알겠지만 빡종타에는 가장 유명한 트롤 구간이 있잖아요. 거기서 오늘 계속 트롤 몰카하면서 반응 지켜볼게요. 그리고 이번 영상도 좋아요 2000개 넘으면 다음에 더 재밌는 몰카 할 건데 좋아요 구독 눌러줄 꽥꽥이들 있나? 그럼 꽥꽥이들 눌러줄 거라 믿고 바로 몰카 시작해볼게요. 어휴, 얘들아, 여기가 바로바로 빡종타라는 곳이야.
예.
야, 뭐야.
요.
아이, 뭐야 이게.
좁은데?
어때? 쉬워 보이지?
쉬워 보이는데?
아, 근데 친칠라 도망갔어.
야, 너 친칠라 버리고 왔지?
아니,
아, 똥냄새 나서 도망갔네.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똥냄새 나면서 도망갔어.
친칠라가 이거 하기 싫대.
야, 정수리에서 똥냄새가 나는데 거기서 버티고 있는 게 대박인 거지.
아이, 초코 아이스크림이니까 뭔 소리야. 한번 먹어볼래?
아, 싫어.
<laughs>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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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 테, 테.
더러워. 아, 더러워. 더러워. 자, 그래서 오늘은 빡종타 한번 깨봅시다. 자, 준비 시작. 올라가, 올라가.
에, 올라, 올라.
야, 너 뭐야? 얘 뭐야?
가자.
야, 너네 왜 다 지름길로 와?
야, 왜 다 알아? 왜 다 알아?
아!
야, 너네 처음이라며 이거.
나 처음이야.
아이, 뭐 하세요 다들. 타코야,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우린 할 게 있어.
아, 야, 뭐, 아이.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아니, 잠깐만, 얘는 처음이라고
우린 할 게 있어.
뭐야, 이 길 어디야?
했는데 분명?
나 처음이야, 나 처음이야.
거짓말했다. <laughs> 저 거짓말. 야, 이 거짓말쟁이들아.
아, 저기 지름길 뭐야? 야,
타코야, 타코야.
뭐야, 뭐야, 뭐야.
저기 지름길 뭐야?
야, 너네 연습했지? 너네 아까 이 타워 한 번도 안 해봤다며.
나 연습 안 했어.
타코야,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큰일 났어요. 원래 제 계획은 탐험대원 친구들보다 먼저 올라가서 트롤 몰카를 하는 건데 탐험대원 친구들이 너무 빠르게 올라가서 계획이 실패했어요. 아니, 분명히 빡종타 안 해봤다고 했는데 지름길까지 아는 거 보면 전부 해본 것 같아요. 하지만 여기서 포기할 꽥이 아니죠. 이 영상의 뒤로 갈수록 반전에 반전 트롤짓이 나올 거예요. 지금 먼저 간다고 절대 안심할 수 없다는 거죠. 나 좀,
빨리 와, 빨리 와.
아.
안녕, 안녕, 핑구야.
<laughs> 야, 지금이야.
야, 야, 야!
야, 나까지 떨어졌잖아.
안 돼, 뭐야! 뭐야!
내가 복수할게.
야, 올 수 있음, 와봐, 올
간다.
복수해줘.
수 있음.
갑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와라, 와라.
타코야, 잘 막고 있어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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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라! 와라!
나이스! 다코 나이스!
야, 막았다, 나이스.
야, 이 트롤 뭐야? 사실 원래 계획은 내가 하려고 했던 건데 역관광 당한다.
아, <laughs>
아이, 연습을 해왔어야지, 꽤.
나 연습해왔다고. 얘네도 연습해왔네. 아, 진짜.
언제 와, 얘들아?
어.
언제 오냐니? 네가 다 떨궜잖아.
언제 오냐? 어 야야.
야, 네가 다 떨궜잖아.
저 양아치.
아, <laughs>
<laughs>
어? 저런 양아치 진짜.
양아치라뇨.
그럼 뭔데?
님들 재밌으라고 한 거죠. 어, 뭐야. 야, 야, 잡아, 잡아, 잡아.
재미없다.
야, 이 핑구 뭐야? 야, 뭐야?
아, 이거 진짜.
다코야, 준비됐어?
어, hi, hi, 어, hi, hi, hi.
뭐야 파해법이 있어?
오케이, 오케이.
응.
제스터, 너는 살려줄게.
체스터.
에? 뭐라고요?
야,
잠시만요.
어.
야,
잠시만요, 형님들.
야!
체스터는 그냥 떨어졌는데.
제스터 뭐해?
<laughs> 아, 그래?
<laughs>
<laughs> 아 생각보다 빨리 빨리 사라지네.
아, 다행이다. 휴.
이러면 체스터를 괴롭혀볼까?
아.
꽥 빨리 와봐. 오케이, 꽥 빨리 넘어와.
사실 나도 어느 정도 방법은 알고 있어. 한번 해볼게.
그래?
뭐야?
오!
오, 오,
어?
무슨 짓을 하는
여기로, 어?
요, 어,
거야?
하지만 기다렸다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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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야, 뭐하냐고! 왔다!
Nice! Nice!
뭐야 떨어졌어?
<laughs>
으아!
<laughs>
Nice!
이건 아니잖아!
아, 재밌다, 이거.
아이, 이 맛에 트롤짓을 하는 거구나.
안돼!
오케이.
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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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야야!
Nice!
나이다!
아 왜 점프가 안 돼?
에?
Nice!
점프 눌렀는데.
다코야! 다코야, 이제
체스터, 우리 둘 다
아니.
아.
우리 빨리 깨러 가자.
고통받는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빨리 깨러 가자. 지금이야. 지금이 기회야.
어, 빨리 깨서 빨리. 오, 한 번에 죽는다, 한 번에 죽는데.
으아!
야, 좋은 얘기
오!
으야!
아니었는데. 아! 기다려봐.
한 번에 갈 수 있구만.
내가 이 연습을 많이 해왔거든.
아.
너네 괴롭히려고.
에라이 다 죽어라.
얘 어디로 가? 아, 여기 사다리 있다.
에라이 다 떨어져라.
어, 나 죽었다.
뭘.
오케이.
야, 다코 죽었대. 안 돼! 이러면 내가 막으러 가야 돼.
어?
안 돼! 빨리 돌아가.
다코야.
야, 잠시만.
다코야.
빨리 돌아가.
다코야.
야, 타코보다 빨리.
다코야.
야, 타코보다 빨리 가서 타코 먼저 괴롭혀.
아하하하하하.
야, 잠시만.
나
<laughs>
복수의 시간이다.
하루 종일 저기서 나 저 캠프 낀다 저기다가.
야, 잠시만.
나 저기서 맨날 기다린다 진짜.
야, 이 핑구 도와줘.
내가
오케이.
복수의 시간이다.
가고 싶어. 안 돼!
야, 체스터, 우리 빨리 가야 돼.
오케이. 어 야 핑구 죽었다. 핑구 죽었다. 핑구 죽었다.
얘들아, 얘들아,
핑구 죽었다. 핑구 죽었다.
야, 핑구, 야, 야, 너까지 죽으면
야야야.
지금이니 안 돼. 나 또
어떡하냐.
핑구 죽었다.
떨어졌어. 빨리 빨리 올라가, 체스터.
야, 너까지.
체스터 빨리 올라가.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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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얘들아, 우리 말로 할까? 어? <laughs> 우리 말로 해결할 수 있잖아.
야, 잠깐, 잠깐, 잠깐.
우리
말보단 주먹이지.
야, 나 깽 만났어, 나 깽 만났어.
지성인이잖아.
야, 깨, 깨, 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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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니 지금이니 지금이니
깨, 깨, 깨. 깨. 아, 잠깐만. 아, 야.
지금이니 드디어 나에게도 찾아왔다 이 시간이. 드디어 꽥에게도 복수의 시간이 찾아왔어요. 근데 지금 다들 착각하고 있는 게 있어요. 트롤짓에 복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오늘의 목표는 타워 클리어. 그런데 탐험대원 친구들은 트롤에만 집중한 나머지 타워 깨는 걸 완전히 잊어버린 것 같은데요. 지금 다들 복수의 눈이 멀어서 이 영상을 진행될수록 이상한 트롤들을 시도할 거예요. 과연 꽥꽥 탐험대는 복수를 멈추고 타워를 끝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요?
저거 못 막아?
얘 보내버리자 쟤네.
야, 깨 트롤짓
물려?
핑구 오고 있어.
하다가 깨 떨어지는 거 아니야?
어, 뭐야? 오, 체스터.
이거야 꽥.
우리 이거 하자고. 이제 너가 해봐. 야, 핑구 온다. 너가 해.
핑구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왜?
아, 오.
오케이, 자, 시작해볼까, 얘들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야, 잠시만, 잠시만, 뭔 일이야, 뭔 일이야.
야, 이제 시작하자, 이제 시작하자.
야, 뭔 일이야,
아!
자, 이제 한번 시작해볼까?
뭔 일이야, 뭔 일이야.
이제 시작해보자.
야, 뭔데, 뭔데.
그래. 나 여기서 노숙한다, 진짜. 타코 올 때까지 계속 노숙할 거다, 여기.
야, 야, 아, 어, 야, 왜
여기서 노숙을 한대. 아, 웃겨.
나 여기서 절대 안 나가.
그래?
뭐야, 야, 이 핑구 뭐해?
아, 핑구 떨어졌다. 저 바보.
야, 이 핑구 뭐해?
야, 이 핑크 떨어졌다고?
나 뭔가를 시험해보려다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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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코야,
이거 떨어져. 빨리 와, 타코, 빨리 와, 타코.
야, 기다려봐.
우리 동맹이잖아.
아니야, 타코야, 여기 오면 우리가 껴줄게.
타코야, 배신할 거
야, 기다려봐.
아니, 나는
아니지?
에, 내가, 너 어떻게 배신해?
타코만 노린다, 나는.
아, 너 타코만 노려?
<laughs>
나 여기서 평생 노숙할 거야.
아, 그래?
아, 야, 왜 그래?
난 좋은 아이디어 같아. 나도 아까 당했거든, 타코한테.
아, 야, 잠시만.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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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laughs> 야,
왔다, 왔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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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버,
이 핑구!
타코, 너가 복수해, 너가 복수해.
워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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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버.
야, 야, 잠시만, 잠시만. 야, 잠시만.
아, 저 뭐야? 쟤 다 왜 위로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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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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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어, 아.
아, 야, 그 마지막 거 없앴어야지.
야, 이 핑구, 야, 이 핑구, 이 핑구, 이 핑구, 이 핑구.
아.
안 되겠다. 이 핑구한테 복수하자.
그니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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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우리 말로 할 수 있잖아.
야, 열심히 하고 있어봐. 나 먼저 깨고 있을게.
야, 뭐야?
<laughs>
야, 야, 야.
아, 난 일단 복수하고 갈 거야.
아니야, 근데 어차피 타코 저기 가다 죽어. 쟤 바보라서.
어차피 죽어, 쟤.
야, 안, 야, 야, 안
쟤 어차피 바보라
쟤 어차피 죽어.
죽어.
죽어, 쟤.
얘들아, 우리 말로 하자, 말로.
안녕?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오세요!
하나, 둘, 셋.
<laughs>
아,
어.
아, 아깝다.
아깝다.
안 돼! 안 돼!
뭐야?
야, 이 핑구 안 죽었냐?
꽥
야!
뭐야, 이거?
어디가?
야, 이거.
꽥 죽었다! 꽥 죽었다!
야, 버그 뭐야, 이거? 야, 방금 버그 아니야, 이거?
야, 꽥 죽음?
야, 꽥 죽었다! 얘들아, 지금이야!
야, 제작자님, 이거 뭡니까?
아,
아니, 억까 뭐야,
뭔데?
죽었어!
억까.
아, 나 죽었어! <laughs>
<laughs> 나이스.
아, 나 저기 못 통과하겠어.
아, 야. 야, 다 죽었어, 다 죽었어.
야, 뭐야.
야, 제스터가 1등이야?
<laughs> 초기화 됐다.
와, 나 죽었어.
야, 죽었다.
야, 다 죽었다!
야, 다 죽었다, 다 죽었다. 야, 이거. 야, 야, 내가 1등이다.
아,
너 다 죽었다.
야, 잠깐만, 타코야, 우리 말로 하자.
야, 야, 니네 내가 1등이다. 니네 다 죽었어.
미안해.
타코야, 타코야.
나,
난 사실 널 괴롭힐 생각이, 아!
야, 야, 체스터. <laughs> 너 딱 기다려.
그래, 그래, 타코야.
<laughs>
이거야.
트롤지 그만하고 올라가려고 했는데 다들 올라가다 죽어버리고 타코가 아까 당한 거에 복수심이 남아있어서 또 트롤 전쟁을 하려는 것 같더라고요. 이러다 저희 진짜 타워 못 깨고 트롤만 하다 끝나는 거 아니겠죠?
약간 두 배.
아, 이 핑구 왜 이쪽으로 오냐고. <laughs>
에.
어, 야, 이 핑구 떨어지.
나이스!
<laughs>
<laughs>
잘했어, 타코야, 잘했어.
나이스.
안 돼! 타코야, 우리 근데 동맹 아니었어?
아이, 빅, 오케이.
우리 동맹이었어?
야, 동맹 같은 건 없어, 세상에.
야, 야, 걔가 빨리 와라.
강한 사람이 이기는 거야, 원래.
걔 빨리 와라.
왜 그래?
응, 안 통해.
얘가,
응, 안 통해. 아!
<laughs> 야, 체사이, 체사이.
Hi.
아, 이건 아니잖아.
어, 야, 체스 성공했네.
Hi, hi.
야, 올라가자, 올라가자.
아, 진짜.
가자, 가자. 오, 떨어질 뻔했어.
올라가자. 우리 빨리 깨자, 빨리 깨자.
아, 원래 오늘 영상에서 내가 얘네 괴롭히려 했는데 자꾸 당하기만 하네.
어!
어!
야, 잠시만.
잠시만. 야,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아니 근데 웃긴 게 타코랑 체스터가 둘 다 올라가다가 한 번에 죽어버리더라고요. 이 트롤 전쟁이 끝나긴 하는 걸까요?
야, 잠시만.
뭐야, 왜 둘 다 밑에 있어? 뭐야? 야, 안 돼!
잠시만.
야, 이 핑구!
아.
야, 이 핑구 사악하다고! 이 핑구 사악하다고! 안 된다고!
나에게 다시 권력이 생겼구만.
아, 핑구님! 아, 예, 제가 많이 애정합니다.
예. 뭐 말씀해 보세요.
예.
다들 개인기 하나씩 준비해 오도록. 예.
아, 개인기?
개인기요?
개인기요?
아, 개인기, 네네네.
타코야, 너 먼저
어?
가기만 하면 돼.
왔구나. 너의 개인기는 뭐야?
아, 잠시만. 내 개인기?
아, 진짜 여기.
<laughs> 아, 내 개인기. 야, 야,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왜 여기 있어?
빨리 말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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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개인기 깨버리는 거야.
아, 야!
<laughs>
<laughs> 개인기?
됐어, 빨리 말해.
야, 재수 개인기 해.
이 진짜 여기.
야, 개인기 왜 안 해?
개인기 하라니까.
망했다. 이제 개인기 안 하면 저기 못 간다.
야, 이 핑구 떨어짐.
아니,
나이스!
야, 이 핑구 개인기 준비해라, 개인기 준비해.
개인기 준비해와, 개인기.
<laughs> 야, 깨 빨리 와.
뭐야?
이 핑구
왜 이렇게 안 떨어져 여기?
타코야, 나 믿어도 되지?
개인기 듣자.
나 역으로 간다, 그냥?
넌
아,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나도 믿는다, 그냥?
어, 빨리 와, 빨리. 나이스, 나이스.
타코야.
휴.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걸.
야, 체스터 빨리 와.
야, 핑구야, 개인기 준비해와, 개인기.
알았어, 나 빨리 갈게.
야, 체스터 빨리 와. <laughs>
이 사악한
야야야, 나한테 왜 그러냐. 내가 뭘 잘못했다 그래.
똥머리를.
이 핑구는 쫄았대요. 개인기 할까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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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쫄았대요, 쫄았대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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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얘들아, 나 밥 좀 먹고 올게.
개인기, 개인기.
안녕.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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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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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빨리 와라.
오케이, 일로 가버려.
야, 개인기 안 해, 개인기 안 해?
어, 개인기 안 해?
자, 여러분들, 제가 꽥 성대모사를 해보겠습니다.
아, 꽥 손대보자, 꽥 손대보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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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꽥이 무슨 말을 하지?
아, 언제? <laughs>
뭐야?
아, 꽥이 무슨 말을 하더라?
아, 뭐해?
까먹었어.
빨리 해! 아, 뭐.
아, 떨어졌다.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야, 떨어졌어.
이거
암살 성공.
야, 핑구 빨리, 빨리, 빨리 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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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타코, 개인기, 타코 개인기,
가자, 가자.
그렇지.
타코 개인기.
가자, 가자.
아, 야.
좋아, 좋아.
나 일부러 하나만 빼먹었어, 저기.
너가 해봐. 뭐야?
어?
<laughs>
어?
뭐야?
야, 이 핑구 갔어. 아니 진짜 반전에 반전인 게요. 다 올라오고 핑구가 떨어지질 않나. 타코도 트롤 하려다가 떨어지고 이러다가는 도저히 못 깰 것 같아서 마지막으로 늦게 오는 사람이 개인기 한 번 하고 다 같이 올라가기로 했어요.
얘 핑 건다.
아, 왔다, 왔다, 왔다. 개인기.
야, 나 안 할래, 나 안 할래. <laughs>
잠깐만, 내가 타코로 삼행시 해볼게.
이행시 아니야, 타코맨?
삼행시다, 사행시인데?
이행시, 이행시.
아, 이행시, 이행시.
오케이.
오케이.
타.
타코 악기는 낙지를 먹는다.
코.
야, 죽여, 죽여!
<laughs> 아이, 근데 좀 재밌었어.
아, 이 핑구 어이없네.
매우 합격. 자, 이제 깹시다 우리.
아, 뭘.
뭐야, 고기 어떻게 한 번에 가?
야, 뭘 합격이야.
자, 이제 드디어 트롤 전쟁을 멈추고 타워를 올라가기로 했어요. 핑구가 가장 먼저 클리어하고 그 다음은 타코가 클리어하나 했는데 마지막 갈림길에서 다들 트롤하려고 타코를 헷갈리게 했어요. 그런데 타코가 동생을 소환했더라고요.
야, 잠시만. 야, 여기 어디냐, 이 핑구? 야, 여기 어디냐? 제갈릴 게 어디냐?
그거 가운데일걸?
야, 잠깐만. 나 동생 찬스 좀 줄게.
아이고, 이 핑구 왜 떨어져?
야, 여기 어디냐?
야, 그런 게 어딨어. 안 돼, 안 돼.
여기야? 진짜 여기야? 아마도야?
와.
아마도.
여기일 수도 있어.
여기라고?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동생 알려주면 안 돼!
가운데라고.
야, 안 돼, 동생.
아, 어디야?
아까도 내가 말했잖아, 가운데라고 타코야. 몇 번을 말해.
야, 미안해. 가운데는 진짜 아니야. 가운데는 진짜 아니야.
어, 그래, 아니야.
아니야? 맞아? 가운데?
와, 알이 여기
여기야?
아니야, 아니라고.
왜 이렇게 높아, 점프가.
여기야?
가운데 아니야.
믿는다?
어, 믿어봐, 믿어봐.
믿어, 믿어.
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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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아니, 뭐야, 맞는 거 알려준 거였어?
<laughs>
동생이 알려줬어, 쟤.
타코는 동생의 도움을 받아 성공하고 남은 탐험대원인 꽥이랑 체스터는 핑구와 타코의 도움을 받아 빡종타도 정복을 완료했어요.
예!
예이.
갓디움!
이지해.
예.
자, 그러면은 또 다른 점프맵 나중에 또 재밌게 한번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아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저희 크루원 채널들 가서 저희 탐험대원들 채널 가서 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타코 가려버려.
그럼 이만 안녕.
타코 가려버려.
안녕.
안녕.
빽바.